와. 음, 내일 출근 안 하면 얼마나 좋을까. 짠! 오늘 휴일이어가지고 월미도에 조개구이를 먹으러 왔어요. 배고프니까 얼른 가요. 사장님, 저희 이거 커플 세트 하나 주시고요.
네. 네.
진로 하나 주세요.
우리 가게는 어떻게 나? 어떻게 오셔서 우리 가게?
아, 그냥 뭐 검색하다가 여기 가장 크게 보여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 익은 다음에 제가 목을 자르지 말고 이렇게 한 마디 잘라줘.
네네.
목을 자르지 말고 이렇게 한 마디.
아, 머리는 여기다 두면 또 해, 구워주세요.
어, 내가 저기 저 이 년 동안 연구한 레시피를 해드리려고 그래.
아, 네, 알겠습니다.
응.
구워지는 동안. 오늘은 월미도 조개구이집에서 조개구이에 낮소주를 잘 먹겠습니다. 새우는 이 껍질채로 먹어줘야 돼. 껍질채로. 음. 음. 이게 바삭해서 그냥 껍질채 먹어도 엄청 고소하다.
야당들이 야당한테
음. 짠.
맨날 죽이려고.
음. 가리비 미쳤다. 짠. 오. 으, 뜨거워. 이거 너무 세. 어휴. 요거, 요거 드셔보세요. 요거 익은 것 같은데? 요거, 요거 익었네, 요거. 거의 죽기 직전이네. 새우 맛있다.
음.
짠. 요거 큼직한 살. 나는 맛있는 내장 쪽.
아유, 여기다가 다 국물을 집어넣는 거야. 이리 봐봐.
어디다가요? 여기다가?
그럼
아.
우리는 먹는 저기가 틀려. 저기 하고. 빨리 이걸 국물하고 이걸 부어.
여기다 부어요?
그래야지 내가 또 맛있는 소스도 준단 말이야. 그 연구한 걸 일 년 동안 연구한 소스도.
사장님, 이거 전복도 다 익은 거죠?
어.
먹어도 되죠?
이빨 뺐지?
이빨 안 뺐는데? 이빨 있어요? <laughs>
여기 이빨이잖아, 이게.
아, 이게 이빨이에요?
음, 음.
저 이거 머리 다 잘랐는데, 사장님.
음, 내가 이제 가져갈게.
네, 감사합니다.
음.
아, 전복에 이빨이 있는 거여서 다, 뭐, 모든 사람들이 다 아나? 먹을 뻔했네, 이빨.
그러게.
음, 뜨거워. 역시 가리비가 제일 맛있다. 음. 전복 내장. 음. 뭔가 이거 여름에 먹거나 아니면 그냥 조개구이 서울 시내에 있는 데서 먹는 거랑 느낌이 좀 달라, 그치? 짠! 해가 엄청 들어와서 눈이 부셔가지고 잠깐 자리를 옮겼어요. 짠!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자, 우리 깜찍이. 자, 잔 좀 줘봐.
잔이요?
어.
이거 비우고 받아요?
아니야, 막. 이거는 미인만 드리는 거야, 이건 미인.
홍초 소주인 거죠?
그럼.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사장님은 나를 깜찍이라 부르신 건가?
I practiced two years to make this spread recipe. 이 년 걸려서 만든 거야.
와, 미쳤다, 이거. 그러니까 버터로 구운 건데 엄청 바삭하게 머리 속에 있는 그 머리, 머리 뭐라 그래? 거기까지 쏙 빼가지고 사장님께서 주신 홍초 소주까지 짠! 아, 조개구이 너무 오랜만에 먹었나? 아니면은 휴일에 지금 바닷가 와서 먹어서 그런가? <laughs> 너무 맛있어. 와. 음. 짠.
사장님, 사이다 하나만 주세요. 사이다 하나만 주세요.
음. 아, 뜨거워. 짠. 아유, 좋다, 좋아. 오. 음. 와. 짠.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다른 데, 다른 데도 있어요, 이런 거?
오졌다. 없어.
보통은 저는 그냥 그 뭐.
이 년 걸려서 연구한 거야, 이 년.
<laughs> 사장님 혹시 외국 생활하다 오셨어요?
이건, 이, 왜?
그냥.
어때?
음.
맛이 확 틀려지지?
음.
그거 봐, 그게.
뭔가 이탈리아 그런 좀 지중해 맛이 느껴지는데요?
응?
<laughs>
여러분, 여기서 separated set here in this two seat to eat great crab at this restaurant. 두 자리가 연예인들이 앉는 자리야, 여기.
아, 그래요?
음, 여기가 뭐냐면 멜로, 멜로가 체질 봤어요?
아. 멜론 치즈. 네.
어, 그거 여기서 촬영한 거야, 여기서.
아, 그래요?
어.
<laughs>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저희 진로 하나만 더 주세요.
네.
<laughs>
예.
음. 짠! 짠! 아, 뜨거워. 짠! 아우, 시원해. 이런 거는 문이 열리지 않았어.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이러면 안에서 다 죽은 건가? <laughs> 내가 볼 때 얘는 지옥에 갔어.
제 코를 올려놓자.
<laughs> 지옥에 갔어. 음. 얘도 그래, 얘도, 얘도.
제 코를 올려.
이 눈뽕이 너무 심해가지고. 햇살이, 햇살이 우릴 위해 내리고. 짠! 어, 타는 거 아니겠지? 음. <laughs> 짠! 사장님! 사장님! 저희 칼국수 주실 수 있어요?
칼국수?
네네네.
자, 우리 깜찍이는 매콤한 것도 싫으면은 딴 거 줘야지, 소스.
케첩 아닐까요?
자, 이거 섞어봐.
뭐예요, 이거 사장님? 달, 달콤한 거네.
잡숴보세요.
어.
자, 먹어봐, 깜찍이도.
<laughs>
깜찍이는 어떤 게 좋아?
음, 둘 다 좋은데 아깝게 아깝게 조금 더 더, 더 좋아요.
<laughs>
아깝게 더 소주에 더 잘 맞아.
응, 응, 더.
술에. 맛있어, 사장님.
그만큼 다 드시죠, 했는 게.
짠.
어, 들어. 응, 자, 이제 국물 먼저 먹어봐. 먹어보세요.
음.
맞아.
해장될 것 같은 느낌. 음.
아. 아. <laughs> 내일 출근 안 하면 얼마나 좋을까. 짠! 아. 토요일에 야외 나와서 너무 신나가지고, 아, 신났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짠! 오늘 영상 여기서 끝!